자기장 좀 오른쪽으로 좀 쏠린 상황이고요.
유연함까지 갖췄다.
맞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고! 도야 선수의 미니 버스트.
오, 야,
와.
음?
야, 이 정도 거리에서?
야, 여기서
타려면 타고
오우! 남아 선수들도 오, 다, 다나와 다나와 선수들.
어 글쎄 어
아, 이거 잡았어요.
와, 카드.
디지구팔. 쪽으로 갑니까?
근데 아,
오!
어
울릉도는 아니고요.
네.
네.
알파카? 크리스 있어요.
지금까지는 아, 예.
아, 등!
아.
자, 뒤에서 지금 빠르게 끊어냈고요.
이거는 차 소리 때문에 어그로 끌린 것 같죠?
어느 쪽인가?
아, 브이에스지.
와! 야, 이거 남서쪽으로 잡혔어요.
어?
T1 이동 중인데, 오!
어?
자, 디락 선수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아쿠아, 아쿠아 파이브?
어, 지나갑니다. 하나. 아, 이거 위치 몰랐네요.
네.
자, 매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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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복. 아, 앞을 보고 있다가 야, 끊었어요.
자, 그리 광클로 광클로. 아.
와.
자, 위치를 잡았고. 야, 멘탈 선수입니다.
일단
멘탈! 자, 위에서 와,
와, 지금
와.
깔끔하게.
큐이 큐이 하면서 그냥 헤드 피해주는.
네.
사방을 또 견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오!
어?
야, 이거 있죠?
어, 엔투스.
어, 이거 지나가는 걸 그냥 편하게 먹었죠?
네. 그
네.
네.
문에서 네.
브이에스지 어디 가나요?
어, 이거 버스 타고 가고 있어요.
브이에스지, 네, 브이에스지 어디 가, 어디 가나요?
와, 이거 어 혹시
자, 왕관집 빈 거 알고 지른 것
어디 가나요? 야,
오, 질렀어요.
같거든요.
야,
이게 이게 아까 제가 오피지지가 동쪽 서쪽 나눠서 먹었는데 왼쪽으로 합류한 걸 기가 막히게 포착하고 들어가는 거죠.
야, 여기 비었거든요. 네. 와.
야.
이야. 저기는 해우스 쪽으로 좀 빠르게 들어가면서요.
약간, 약간 밑으로 내려와 있는 능선 지역이거든요.
네. 어우.
와, 이거
오, 뭐죠?
야.
로키 진짜
야, 로키.
와.
저거는
어.
야자수?
지켜주나요? 와, 아, 이거는
아, 지켜주지 못했어요.
아,
야, 이거 아프게 들어갔어요. 엔엔 선수 노리고 있습니다.
음,
어!
자, 갑니까?
엔투스를 한번 잡아 내나요?
두 명이 지금 누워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들어가서 싸움으로 잡으러 갑니까?
아프리카? 아, 인디고가
아, 아,
오, 야, 지금 댕채 남았어요.
언더가 아!
댕채.
와, 그래 잡았어요.
아, 예, 그래도, 그래, 그래도, 그래도, 예, 아프리카
야, 지금 잡았습니다.
<laughs>
프릭스가 쓸었어요.
네, 자 그렇다면 그 아래 있는 팀들에게는 조금의 가능성이 열린 상황인데, 야, 브이에스지는 오는 선수 지금 끊어내면서
그리고 브이에스지가
엄폐물이 많이 없, 없네 하면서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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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리핀이 끊어내나요? 그리핀, 와와와와와와, 야, 이게 들어와요?
야, 와,
이거 그리피 확kill, 예, 킬 먹으러 간 거였거든요 거의.
우와, 와, 이거 기가 막힌데요?
야,
<laughs>
와, 이걸 끊었어요.
이걸 그냥 쓸었어요.
한 명 끊고
막내 하나 하나
하나 끊었고,
바로
바로 끊었죠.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보면서 순간적으로
봤어요, 봤어요.
바로 어,
아, 이제,
아, 이제이.
야, 이제, 이제 대응 엄청 빠르네요.
야, 이걸 네,
아, 근데 이런 포텐셜이 좀 초반에
역시
네, 이제 터졌어요.
나왔으면 이거 주도권은 브이에스지에게 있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아.
네, 네,
최초의 치킨이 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영 치킨이었거든요.
자, 네,
네.
자,
뒤에서 헐크 하나
자,
최초의 치킨일지 아니면 우승일지 그 주도권을 내주니까 와!
끊어내고 고개를 내며
갑자기 젠지가 삼 등 탈락?
어, 지금 그 말씀대로 그,
네,
예, 그 그림 가는 것
그대로 하는 것 같은데요?
맥조라 가네, 맥조라 가네, 맥조라 가네, 등등등.
같은데요? 예, 맥조라가 지금
섬광탄 뿌리면서 각 보고 있어요.
자, 들어가서니 끝내기 위해서 맥조라
자,
와, 이거 순식간에 맥주라!
타임. 야, 맥, 와, 어, 야, 이거 안
맥조라!
아!
당했네요. 와, 진짜 안 당했네요.
아, 그냥 가지 말걸. 이 대
계속
주도권을 완전히 내줬고
삼인데
던져주네요 이제 시간 끌었는데요.
이제 헐크가 마무리.
와우.
아,
자, 첸.
네. 자, 끊어내면서 이번에 치킨 가져가기 직전 마무리 브이에스지 십구 점, 거의 이십 점 가치가 가까이 가져가서 뭐 사실상 한국 대표 선발전 선발되는 분위기예요.
헐크! 와! 브이에스지!